이번 시간에는 얼굴 기미 없애는 효과적인 방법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일. 생활습관 개선, 기미 예방 악화 방지. 철저한 자외선 차단. 에스피에프 오십 자외선 차단제를 매일 바르기, 실내에서도 필수. 모자, 선글라스 착용하여 추가 보호. 자외선 차단제는 이에서 세 시간마다 덧바르기. 항산화 식단, 비타민C, 레몬, 오렌지, 딸기, 키위, 비타민 E, 아몬드, 해바라기씨, 글루타치온, 토마토, 아보카도, 브로콜리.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잠이 부족하면 색소 침착이 심해질 수 있음. 스트레스가 많으면 멜라닌 생성 증가. 이. 미백 기능성 화장품 사용. 미백 효과가 뛰어난 성분. 비타민C 멜라닌 억제, 톤업 효과, 나이아신아마이드 기미 완화, 피부 장벽 강화, 알부틴 코직산 색소 침착 완화, 트라넥삼산 염증성 기미 개선. 기미 개선 추천 제품, 비타민C 세럼 라로슈포제, 키엘, 나이아신아마이드 크림 더마토리, 센텔리안 이십사, 미백 앰플 이니스프리 블랙티 앰플. 삼. 각질 관리 피부 재생 케어. 주 일에서 이 회 필링제 사용. 묵은 각질 제거, 미백 성분 흡수력 증가. 필링 후에는 보습 재생 케어 필수. 충분한 보습, 수분 부족하면 피부 방어력 저하, 기미 악화. 히알루론산, 판테놀, 세라마이드 성분 추천. 사. 기미 치료에 효과적인 피부과 시술. 아이피엘 광선 치료, 넓은 부위의 색소 침착에 효과적. 여러 번 받아야 효과가 있음. 피코레이저, 기미뿐만 아니라 잡티, 주근깨 개선에도 도움. 레이저 토닝, 저출력 레이저 시술, 깊은 층에 있는 기미에도 효과적. 피부가 민감한 경우에도 비교적 안전. 비타민C, 비타민 E, 글루타치온이 풍부한 음식. 일. 비타민C가 풍부한 음식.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고 피부톤을 밝게 해주는 대표적인 항산화 영양소. 과일, 오렌지, 레몬, 키위, 딸기, 블루베리, 자몽. 채소, 브로콜리, 파프리카 특히 빨간색, 케일, 시금치. 이. 비타민 E가 풍부한 음식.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피부 노화 방지, 수분 유지. 견과류, 씨알류, 아몬드, 해바라기씨, 호두, 땅콩. 식물성 오일, 올리브 오일, 해바라기씨 오일, 아보카도 오일, 채소 과일, 아보카도, 시금치, 브로콜리. 삼. 글루타치온이 풍부한 음식. 체내에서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고 해독 작용을 도와 피부 미백 효과. 과일 채소, 아보카도, 브로콜리, 토마토, 아스파라거스, 시금치. 단백질 식품 글루타치온 생성 촉진. 달걀, 닭가슴살, 생선 연어, 참치, 마늘. 아침, 오트밀, 아몬드, 블루베리, 키위. 점심, 닭가슴살, 아보카도, 시금치, 파프리카, 올리브 오일. 저녁, 연어 스테이크, 브로콜리, 토마토. 간식, 견과류 한 줌, 자몽 주스. 이번 시간에는 얼굴 기미 없애는 효과적인 방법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